이건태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하시죠.
어제 대구고검에서 진행한 법사위 현장 국감에서 송경호 부산고검장의 태도와 발언은 국회 무시, 국회에 대한 도전 그 자체였습니다. 현장에서 마주한 정치검찰의 행태는 그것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우리 법사위 현장 국감에서 저를 비롯한 야당 의원들은 정치검찰로부터 모욕을 당했습니다. 저의 주 질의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연루 의혹 사건에 대해 중앙지검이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에 대해 납득할 수 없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질의를 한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기관장에게도 답변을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송경호 부산고검장은 제 질의 시간이 종료된 뒤에 답변을 하겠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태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검찰과 검찰 구성원, 후배 검사, 후배 수사관, 실무관들을 생각하는지 미처 몰랐습니다라고 비아냥댔습니다. 이어서 누구보다도 후배 검사들이 탄핵 발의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소속 정당 대표의 방탄 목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주장을 하고 표결에 참여하신 분이 이건태 위원님 아니십니까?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이 발언은 공무원이 준수해야 할 정치적 중립 의무를 명백히 위반한 발언입니다. 탄핵소추는 우리 국회의 고유 권한입니다. 고검장이 왈가왈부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본 의원은 검사들의 탄핵 사유가 인정된다고 판단하고 있고 청문회를 통해 저의 인식을 명확히 드러낸 바 있습니다. 그럼에도 송경호 고검장은 본 의원이 탄핵 사유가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민주당 이재명 대표 방탄 목적으로 주장을 하고 표결에 참여했다고 사실과 다른 주장을 단정적으로 했습니다. 위원장님, 이것은 국회를 모독한 것입니다. 국회 모독은 국민 모독이기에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정치검찰의 폭주 발언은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 국회의원에게 조용히 하라고 말하는 비강기감장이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삿대질까지 했습니다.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위원장님, 법사위 차원에서 당장 국회 모독죄로 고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상범 간사님 의사진행 한 발언 듣고요.
어제 이건태 의원의 질의와 부산고검장의 답변 과정에서 불미스러운 부분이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자, 그럼 이건태 의원께서 어제의 검찰의 무혐의 결정에 대해서 어떤 극단적인 표현까지 쓰셨냐 하면, 김건희 여사를 중전마마에 빗대고 검찰을 신하로 빗대면서 중전마마에서 무혐의한 거 아니냐는 식의 모욕적 발언을 하셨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자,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끼어들지 마시고 7분 가까운 시간을 그 질문을 다 하셨고 답변을 하겠다는 의사를 보여서 그 당시에 감사 반장으로서 제가 부산고검장의 답변 기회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답변 기회를 줬고 그 답변 기회를 받아서 답변을 한 겁니다. 마치 아무런 답변 기회도 주지 않았는데 갑자기 그냥 대들어서 답변을 했다. 이런 식의 표현은 아주 적절치 않다.
답변기를 줬다고?
그래서 좋습니다. 예, 다 이뤄진 일이고 그 과정 속에서 있고 그러면 이 얘기도 해야 될 거가요? 그 당시에 그 부산고검장이 답변하는 과정에서 우리 장경태 의원이 뚫린 입이라고 아무 말이나 다 하냐라는 말을 했는지 여부에 대해서 또 강한 부산고검장의 항의가 있었습니다. 아니, 들어보세요 좀.
자, 일단 유상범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들으세요, 일단.
그러니까 자, 참 어제는 가만히 계시던 오늘 또 왜 이렇게 정청래 위원장 계시니까 갑자기 말이 많아져?
들으세요, 일단.
응?
자, 하세요.
뭐 정청래 위원장 없으면 말도 못합니까? 위원장 계셔야 말을 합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보세요.
네.
어제 끝나는 말.
김건희 앞에만 서면 작아지죠.
좀 들어보세요.
좀 멈춰주세요. 아, 이거 참.
다 잠깐 발언 시간 멈춰 주시고요. 발언 시간 멈춰 주시고.
지금.
아니, 지금 계속 발언 중단하고 있잖아요. 의사진행을 방해하고 있으면서.
자, 마이크를 꺼진 상태에서 마음껏 떠들 수 있는 시간을 드릴 테니까 지금 가세요. 아니, 또 이렇게 하라면 안 해요. 하지 말라면 또 하고. 자, 일단 유상범 간사 발언 시간이니까 일단 들으세요. 제가 또 답변할 테니까 계속하세요.
아니, 제가 요새는 이상하게 간사 얘기할 때 조용히 계시더니 어느 순간부터 제가 무슨 말만 하면 민주당 의원들이 다 같이 말을 꺼내서 제가 참 한 말씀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끝나는 마당에 그와 같은 아주 부적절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있다 없다 어떻게 말해요? 유상범 간사! 어떻게 그걸 확정해서 얘기해요?
어제 했어요.
어떻게 그걸 확정해서 얘기합니까?
아니,
말씀 들어봐요.
단정적으로 왜 말씀하세요? 들었어요? 제가 발언 깼습니까?
자, 장경태 의원님 일단 <clears throat> 조용히 하시고 일단 들어보세요.
내가 분명히
일단
고검장이 자기 사회권 침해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그거 진행하는 게 바보 아닙니까?
아, 무슨 그런 말을 해요?
자, 일단 하세요. 유상범 간사님 일단 진행하세요.
장의원, 성심한 거 아니야 지금?
걸 틀어도 참아요? 고검장의 의사진행권도 방해하는데 그걸 참아놓고?
동료에 대해서는 예의를 지키세요.
어제 충분히 그런 말 했겠는데 뭡니까?
아니, 단정적으로 어떻게 말하냐고요?
왜 흥분해요?
자, 여러분
간사한테 바보라
하고요. 아니 의사진행도 방해하는데
여러분,
아, 왜 흥분합니까?
그걸 참습니까?
이야기 들어봐야 될 거
여러분,
의사진행도 방해하는데 그걸 참아요?
아니에요?
고검장이?
여러분,
표현을 가려서 하란 말입니다.
아유, 피감기관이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보세요. 지금 말하는 보세요.
자,
누가 먼저 도발했는지.
곽규택 의원도 장경태 의원도 잠깐 진정해 주시고요. 동료 의원에 대한 예의를 다들 말씀하시는데 일단 국민에 대한 예의부터 지켜주시고, 그리고 위원장이 진행을 하고 있고 위원장이 계속 자제를 요청하면 위원장에 대한 예의도 좀 지켜주세요. 자, 유상범 간사님 마무리 발언하세요.
자, 그 당시에 그런 논란이 벌어져서 부적절한 부분이 있었다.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마치 그리고 부산 고검장도 그 당시에 제가 답변하라는 기회를 줘서 답변을 하고 있었습니다. 중간에 끼어들어서 답변한 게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그 회의에 참석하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 아닙니까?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제가 아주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의원님들의 주의 주장, 표현의 자유는 항상 보장합니다. 그것이 지나치다, 지나치지 않다는 국민들이 판단하실 거고, 거기에 대한 정치적 책임도 그 발언을 한 의원이 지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건 제가 간섭하는 것이 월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의, 주장, 표현의 자유 이런 부분은 제가 충분히 보장하고 개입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유상범 간사님 말을 들어보니 중전마마 얘기가 나왔고 검찰이 신하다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데, 저는 뭐 중전마마든 대비마마든 상궁이든 아니면 뭐 검찰을 신하라고 했든 뭐라고 했든 간에 그거는 그 발언을 한 의원이 정치적 책임을 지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검찰 또한 김건희 도이치 여사, 도이치모터스 피의자에 대해서 불기소한 것도 검찰이 책임질 일이고, 국민들의 분노와 비난이 있으면 그것도 검찰이 오로지 져야 될 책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의 주장은 커트라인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간사기 때문에 감사반장을 했기 때문에 간사와 감사반장 입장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다. 그러나 이걸 총괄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하는 위원장으로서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하겠으니 하시고요. 다만 팩트가 틀려서 국민들에게 인식의 오류가 생기겠다 하는 부분은 제가 계속 개입하고 있습니다. 팩트 체크하는 차원에서 그렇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송석준 의원님 자료 제출 요구해 주세요.
예, 어제 모처럼 우리 지역에 내려가서 현장 국감을 했습니다. 어제 우리 대전에서는 뭐 비교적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국감이 진행됐는데 조금 유감스러웠던 것은 어제 내부 분란이 좀 있었죠. 전현희 의원하고 박지원 의원님 간에 좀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잘 진행이 됐습니다. 네, 궁금하시면 얘기 드릴까요? 네, 어제 예, 국감 중에 이게 도이치모터스 수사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정말 너무 예민하게 반응들을 하신 것 같아요. 그게 뭐 소관 그런 기관 국감도 아닌데 거기서 마치 검찰 이제 뭐 이제는 이 정권이 얼마나 가겠느냐, 검찰 곧 이제 무너질 것이다, 곧 이제 사라질 검찰 하시면서 사실은 입에 담을 수 없는 검찰에 대한 모욕적 발언이 있었어요. 자, 저는 그런데 우리 또 어제 대구에서도 뭐 또 이상한 그런 사태가 있었다 그래서 사실 참 법사위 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참 가슴이 아프고 답답합니다. 그래서 어제 있었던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속기록을 제출해 주시는데요. 우리 민주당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서 검찰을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예? 이재명 대표는 법을 왜곡한 범죄자이자 친위 쿠데타 영장을 든 검사들이 검사 독재 국가를 만들었다. 검사 독재 국가라고 말씀하시고 또 압축해서 검찰 독재라고 하잖아요. 민주당에서는 그래서 검찰 독재 대책위원회까지 만드셨어요. 예, 저는 이거 심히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예, 검찰을 어떻게 신하라고 비유합니까? 그리고 검찰을 여러분들은 탄핵하고 지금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고 있어요. 이게 검찰 국가에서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여러분, 검찰 독재 국가, 여러분들의 행동과 이 지금 보여주는 모습과 현실은 너무 다르지 않아요. 검찰 독재 국가가 아니라 검찰 핍박 시대 아닙니까?
의사진행 발언은 의사진행 발언에 맞게, 신상 발언은 신상 발언에 맞게, 자료 제출 요구는 자료 제출에 맞게 발언하셔야 됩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자료 제출 요구는 지금 나와 있는 기관에게 하는 겁니다. 이런 황당한 자료 제출 요구가 어디 있습니까? 좀 번지수를 알고 발언하세요. 이런 발언을 다시 할 때는 마이크를 꺼버리겠습니다. 창피스럽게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서영교 의원님. 그리고요, 죄송한데 지금 1시간이 다 지나가고 있으니까요.
예.
앞부분 빼시고 뭐뭐 자료를 요구한다. 그걸 받아달라. 이렇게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론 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어제 서울중앙지검에서 김건희 주가 조작 관련해서 무혐의를 정리하면서 발표를 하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여러 번 발부했는데 그것이 다 법원에서 기각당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어떤 어떤 것을 압수수색 영장을 요구했는데 기각당했는지 제가 자료를 요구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2020년, 2021년에 코바나컨텐츠 협찬 관련한 영장 말고는 영장을 제대로 발부하지 않았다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언론 보도가 MBC에 나왔습니다. 위원장님. 만약에 그렇다면 이거 정말 대국민 사기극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내린 지침대로 서울중앙지검이 수년이 지난 뒤에 김건희 여사 무혐의 처리를 하면서 사실이 아닌 거짓말을 냈다. 이렇다면 대국민 사기극이고 이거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어떤 영장을 냈었는지, 휴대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한 휴대폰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컴퓨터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는지, 이와 관련해서 서울중앙지검이, 그리고 계좌추적 등, 그리고 최은순 여사가 회장이 다 딜을 해놨대. 나에게 이야기했는데 얼마 밑으로 다 팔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녹취가 다 나옵니다. 이 녹취가 나오는데 최은순에 관해서 휴대폰 압수수색했는지, 그리고 최은순 집 압수수색했는지, 최은순과 관련돼 있는 사람들 컴퓨터 압수수색했는지, 이거 안 해놓고 압수수색했다고 어제 발표했다면 이거는 허위사실이고, 그리고 대국민 사기극이고 다시 특검이 필요한 이유이고 이것에 대해서 다시 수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와 관련한 자료를 위원장님께 요구합니다.
네. 서영교 의원님 자료 제출 요구에 대해서 이창수 중앙지검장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금 어제 MBC 단독으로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여사 압수영장 기각됐다더니 검찰 청구조차 안 했다. 이런 단독 보도가 나와서 저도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우선 서영교 의원이 자료 제출 요구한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겠습니다. MBC 보도가 맞습니까? 검찰 발표가 맞습니까? 이창수 증인.
제가 보고받기로는 그 피의자에 대한 압수수색 청구는 코바나컨텐츠 관련 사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님, 도이치모터스 김건희 피의자에 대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은 청구를 안 한 게 맞는 거죠?
그 형식적으로 보면 그 말씀이 맞고요.
형식적이란 말 빼고 청구 안 했잖아요.
네, 그 부분 맞습니다.
네. 그런데 왜 청구하지 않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했다고 그러고 기각됐다고 이렇게 발표를 왜 했습니까?
거짓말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저도 사후에 이제 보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있을 때 일어났던 일은 아니고요. 2020년, 2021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당시에 제가 어제까지 파악한 바로는 당시에 이제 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2부에서 코바나컨텐츠 사건하고 이 지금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같이 수사를 했습니다. 동시에 수사를 진행하면서 그 권모 씨란 분과 지금 이 사건의 피의자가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 같은 수사팀이 그 수사를 진행하면서 어떤 때는 두 가지 피의 사실을 같이 쓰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단독으로 넣기도.
네.
한 번도 압수수색을 안 한 거 아니에요? 윤석열 대통령 하에서 한 번도 압수수색 안 한 거 아니에요?
서영교 의원님 좀 들어보세요.
창피한 줄 아세요? 창피한 줄 알아요.
자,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요.
그래서 예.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 자,
그러니까 제가 파악하기로는 당시에 이제 같은 수사팀이 두 가지 사건을 같이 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코바나컨텐츠 관련해서 영장을 한번 청구했다가 기각이 됐습니다.
네, 그것도 그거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이후에
코바나 컨텐츠에 대해서는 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당했다. 그걸 가지고 도이치모터스 사건 영장 청구했다라고 거짓말한 거죠. 네, 그래서 자, 요 자료 제출 요구는 이창수 중앙지검장님 본인 있을 때 일어난 일은 아니지만 어때 지금 기관직이 나와 계시잖아요.
그렇습니다.
서영교 의원이 지금 요구한 자료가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김건희, 최은순에 대해서 자택, 컴퓨터, 핸드폰 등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 자료를 제출하라 이렇게 요구했는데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사실이 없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
아니, 없잖아요. 제가 확인할게요. 없잖아요. 그러면 없죠.
부분에 대해서는 없고요.
그럼 제출할 자료가 없잖아요.
그 이후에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중앙지검장 직인이 찍힌 걸로 그런 자료는 저희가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자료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확인서 하나 끊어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부분을 제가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아니, 위원장님, 제가 요구한 자료 제출이니까 잠깐만요. 휴대폰에 관해서 그리고 자택에 관해서 컴퓨터에 관해서 김건희, 최은순 각각 그리고 관계자들에 관해서 이 부분 다 내용 정리해가지고 자료를 요구하겠습니다.
자, 그 얘기를 제가 지금 중앙지검장한테 한 거고요. 제가 발언권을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발언권을 얻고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진우 의원님 자료 제출하세요.
지금 그 지난 문재인정부 때 코바나 컨텐츠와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 아마 굉장히 강도 높게 수사했던 거 국민들께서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서영교 의원께서 지적하신 거는 김건희 여사를 피의자로 딱 지목해서 한 영장, 이걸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은 그 당시에 김건희 여사 관련된 증언이나 관여됐다라고 하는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에 문재인정부 그 수사팀 내에서도
주진우 의원님 미안한데요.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자료 제출을 저한테 받아달라고 그 얘기만 하세요.
네, 제가 이거 취지를 조금 말씀드려야죠. 그래서 취지를 말씀드려야죠.
아니, 그거를 하다 보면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해주세요.
왜 말 끊지 마십시오. 예, 예.
간단하게 해주세요.
제가 금방 끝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 당시에는 피의자로 특정 못해서 소환조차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어떤 자료를 요청하냐면, 그 당시에 그 코바나컨텐츠 영장도 무더기로 기각됐을 뿐만 아니라 이 김건희 여사와 관련성을 밝히기 위해서 온갖 영장들을 많이 청구했어요. 계좌 추적도 엄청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피의자로 김건희 여사를 특정을 당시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특정이 안 돼 있는 모든 영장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거는 기각이 됐고 어떤 건 발부됐던 것인지 전체 현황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알겠습니다.
아니, 보도 났잖아요. 아, 보도 났지 않습니까? 신문 좀 읽으세요. 보도 다 났던 겁니다. 아니, 보도 다 났잖아요. 보도. 아니, 더 잘하시잖아요.
자, 여러분들 의사 진행이 어려움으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말이 되는 소리예요?
위원장이 왜 계십니까? 위원장.